할수꽃게입니다. 할수꽃게가 정말 달달하니 맛있고요. 가을에는 할수꽃게를 드셔야 됩니다. 가장 맛있는 철이 바로 지금이고요. 일 킬로그램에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간 할수꽃게입니다. 어, 그만큼 재구매가 많고요. 그리고 이십 미 초코오징어는 목포 하루이판장에서 가져왔습니다. 한 상자에 스무 마리 들어가는 이십 미 초코오징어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바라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 중에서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. 파조기는 상처가 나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백구십 미 참조기입니다. 막 드시기 좋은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정품 백구십 미 참조기의 모습인데요. 싱싱하고 맛있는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좀 더 큰 사이즈 백육십 미 파조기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육십 미 파조기 모습인데요. 파조기는 상처가 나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. 파조기 백육십 미 파조기고요. 그리고 백육십 미 정품입니다. 정품하고 파조기하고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 당연히 상품에 대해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보시면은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는 상, 어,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파조기는요, 상처가 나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어, 두 번째로 큰 파조기인데요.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이십 미 파조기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가장 큰, 어, 백미 참조기입니다. 백미 참조기 모습이고요. 가장 큰 백미 참조기입니다. 지금 백미 참조기 정품 제수용 참조기 원하시는 고객님들 제수용 참조기.